음, 저는 증인이 아주 불행한 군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상황에서 그 직위에 있었기 때문에 어, 불행한 운명에 처한 안타까운 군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작년 일월 삼십일 날 어, 수방사령관 되고 얼마 뒤에 어, 어떤 사건에 대해서 제가 어, 징계위원 위원으로 참석하게 되었는데 그 사건이 저한테 상당히 영향을 많이 줬던 것 같습니다. 모두 다 아시는 건데 서해 민간인 피살, 어, 미, 민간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해서 그 관련되어 있는 작전 책임 부대장에 대한 징계를 제가 하게 됐었습니다. 제가 군인으로서 어, 지금까지 살아오고 또 삼성장군까지 돼가지고 음, 제가 해야 할 일이 뭔가 하고 생각했을 때 아, 그 잘못된 풍토를 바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도 전 어떻게 보면 교만이라 생각하고 오만일 수 있습니다.
음, 저는 증인이 아주 불행한 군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상황에서 그 직위에 있었기 때문에 어, 불행한 운명에 처한 안타까운 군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런 군인들이 우리 과거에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아까 그 증인이 알고 계신 법이 몇 가지 있다고 했는데 증인 헌법도 아시나요? 헌법 알고 계십니까?
어, 군과 관련된 부분만 좀 알고 있습니다.
네, 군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헌법 오조 이 항에 군의 정치적 중립성을 규정하고 있는데 이 규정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네. 네. 알고 있습니다.
이 규정이 헌법에 왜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있습니다. 증인신문은 경험한 사실에 대해 해야 되는데 지금 평가적인 의견이나 지식 차원을 묻고 있습니다. 이 있습니다.
헌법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걸 알아보기 위한 거니까 신문하십시오.
네, 어, 이 정치적 중립성 규정이 헌법에 들어간 건 과거에도 증인과 같은 불행한 군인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셔도 좋고요.
어, 방금 어, 변호사께서, 변호사님께서 불행한 군이라고 얘기하시는데 어, 상황은 그렇습니다. 근데 불행한 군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어, 군인은 이 부분도 저, 저, 나중에 우리 재판관님께서 이 부분에서 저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좀 시간을 주시면 제가 왜 그날 투입하게 됐는지 그리고 그거에 주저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입장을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불행하다고 표현하시는 건 좀 과하시고 그건 굉장히 어, 저한테 군부 입은 사람한테 대한 굉장히 좀 좋지 않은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저는 어, 지금 어, 증인께서 처하신 상황이 불행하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그런 거고 나쁜 의미로 쓴 것은 아닙니다.
어, 증인은 대통령이 계엄령 선포하는 장면을 티비로 보셨는데 거기에 어, 야당이나 국회를 반국가 집단, 괴물 집단, 북한의 어떤 어, 조종에 따르는 좌파 세력, 이런 표현들을 들으신 기억이 있나요?
어, 답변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네.
예.
그런데 그런 어, 티비 방송을 보셨던 건 맞죠? 비상계엄 선포 당시의 상황을 보셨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증인이 그, 어, 계엄군으로서 국회에 투입된다는 상황은 알고 계셨었던 거죠.
예, 담화문을 봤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고, 어, 국회, 그 국회 도착해 보니 많은 시민들이 계엄군에 대해, 계엄군의 투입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는 장면을 눈으로 목격하신 거죠.
답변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네. 증인은, 어, 정치적으로 군인이 이용된 그런 상황 속에 증인께서 몰려 들어갔다는 생각은 하지 않으시나요? 피청구인에게 정치적으로 증인뿐만 아니라 많은 군인들이 이용대, 이용당했다는 생각을 하지 않으시나요?
재판장님, 경험과 어, 경험한 사실을 묻는 것이 아니라 작전 의견을 묻는데 이 점은 분명히 지적을 해주십시오. 개인의 가치관에 대해서 계속 가치관을 지금 내뱉으라고 지금 강요를 하는 것과 다름이 없는데 정확하게 경험한 사실만 묻도록 좀 조치를 해주십시오.
좀 앉으, 앉으시죠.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럼 그때 그 상황 속에서 네. 증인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그것은 경험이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제가 그 사람이 결심하고 행동한다는 것은 생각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면 좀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 그 부분을 우리 저 재판장,
이, 제 시간을 다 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부분은 말씀 한번 해주시죠.
어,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리고 여기 국회를 대표하시는 분들과 또 대통령님 다 계시는데 저는 군인입니다. 근데 저는 어, 군에 대해서 비전을 갖고 있었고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저의 역할은 저를 통해서 다음 세대, 그 다음에 우리 후배 장병들이 좋은 선례가 되고 모범이 되고 그들의 어떤 가치관이 정립되길 바라는 목표로 살아왔습니다.
작년 일월 삼십일 날 어, 수방사령관 되고 얼마 뒤에 어, 어떤 사건에 대해서 제가 어, 징계위원 위원으로 참석하게 되었는데 그 사건이 저한테 상당히 영향을 많이 줬던 것 같습니다. 모두 다 아시는 건데 서해 민간인 피살, 어, 미, 민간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해서 그 관련되어 있는 작전 책임 부대장에 대한 징계를 제가 하게 됐었습니다. 그 내용은 보안이고 비밀이기 때문에 내용은 말씀 안 드립니다. 결론적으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이 죽었는데 음, 결심하는 사람이 없었고 상황 평가하는 사람이 없었고 건의한 사람이 없었고 확인한 사람이 없었다는 걸 제가 알았습니다. 제가 군인으로서 어, 지금까지 살아오고 또 삼성장군까지 돼가지고 음, 제가 해야 할 일이 뭔가 하고 생각했을 때 아, 그 잘못된 풍토를 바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도 전 어떻게 보면 교만이라 생각하고 오만일 수 있습니다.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결심을 했었습니다. 근데 두 달 뒤에 우연치 않게 어, 그런 비슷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삼월 삼십일인가 어, 서울 상공 북쪽에서 피아 식별이 되지 않는 유에이비가 발견이 됐습니다. 우리 예하 방공부대의 티오디가 잡았는데 제가 그때 밖에서 전술 토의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어, 확인되지 않는 유에이비가 와 있는데 이 위치와 거리, 방향상으로 봤을 때 이 분 삼십 초 아니면 어, 대통령 계시는 특정 지역으로 들어옵니다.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물론 제 밑에 제대의 지휘관들 다 있었지만 아무도 얘기 안 하고 저만 제 전화 통화에서 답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교전하라 그랬습니다. 격추시키라 그랬고 제가 당시 곧바로 비화폰으로 합참의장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 이런 이런 제가 보고를 받았고 제가 정확하게 상황 파악은 안 돼서 영상 사진을 보내라서 제가 보니까 이건 유에이비 맞습니다. 이 분 뒤면, 어, 대통령 계신 쪽으로 날아옵니다. 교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장관님께서, 저 우리 합참의장님께서 잠시만 대기해라. 요거 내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겠다. 하신 뒤에 한 이 분 정도 뒤인가, 어, 서, 저희 수방사에 통지하지 않고 보고하지 않은 아군 유에이비였습니다. 그 이 분 상황이었지만 격추시키라고 말할 때 저는 모든 걸 다 내놨습니다. 어, 근데, 어, 제가 일월 삼십일 날 그, 어, 우리 전우를 징계를 해본 거 보면서 아, 군인이 항상 영광이 아니라 어느 한순간은, 어, 사라질 수 있고 나갈 수 있겠다. 근데 어떤 모습이냐라고 생각했을 때 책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이월 삼일 국회로 출동하라고 했을 때 제가 가장 먼저 나가게 됐던 이유도 제가 책임지려면 제가 먼저 보고 판단해서 임무를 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결과까지 가보진 못했지만 어, 하여튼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됐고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어, 앞서 불행한 군인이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안 불행한 군인이 무엇인지 제가 묻고 싶고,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국민의 어떤 한 가지 사건의 어떤 위협에 대해서 확실하지 않은 위협, 또 뭔지도 모르는 비상이 걸렸을 때 이거저거 다 따지면서 어, 법적인 거 다 따지면서 나중에 합니까? 그건 제가 묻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저, 어, 그게 행복한 거, 그게 저 아까 말씀하셨던 그 어떤 군인이라고 하셨죠? 그 불행한, 아, 그 행복한 군인인가? 어, 그런 군인은 그런, 예, 이상이고, 음, 다시 한번 제가 우리 재판 위에 계신 우리 헌법재판소 재판관님들께 아, 제가 어떤, 어떤 경우에 이 자리에 있던 것에 대해서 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저도 굉장히 반성을 합니다.
마무리, 마무리 좀, 마무리 좀 해주세요. 예.
하지만 오늘 제가 한 진술은 제 공소 제기와 관련돼서 대부분 답변을 못 드렸습니다. 그러나 저의 재판에서는 군인답게 그 다음에 담대하게 다 하나하나 오늘 하신 얘기들에서 어떤 그런 것들이 다 진술될 것이라고 약속드립니다. 이상입니다.